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조동욱입니다. 자, 김 기자, 오늘은 또 날씨가 화창합니다.
네. 네.
에, 또 오늘 또 우리 저 김 기자가 또 가장 좀 관심이, 에, 관심이 좀 갖고 있는 인천시 교육감, 오늘 좀 취재를 좀 하셨죠?
네. 네. 네.
앞으로 그 오십팔 일 정도 남았습니다. 지방 선거하고요. 예, 맞물려 가지고.
네. 네.
자, 김 기자, 그 각 지역, 각 지역의 그 지방선거 그 출마자들이 예비 등록을 마치고 말이죠.
예. 네. 네.
열심히 지금 활동하고 하고 있는데, 여기저기에서 포착되고 있는 우리 교육감, 예, 교육감 후보에 대한 그, 그 관심들이 좀 높게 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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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우리 김 기자께서 또 보수 교육감들 예비 후보들을 만나보셨는데, 그 첫 번째로 말이죠.
네. 네. 네.
이대형 그 예비 후보를 만나신 거에 대해 아까 그 취재한 내용을 보니까 인천은 현재 그 진보 성향의 그 교육감이 맡고 있는데, 지금 현재 그 후보들의 그 보수 후보들의 단일화가 되지 않고 있어요.
예. 예. 네. 네.
자, 김 기자가 그 작심하고 좀 취재를 하셨는데, 그 취재한 내용과 김 기자의 그 사이다 같은, 예, 논조로 말이죠.
네. 네.
시청자들에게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천교육감은 정당 정치와 상관없이 보수나 진보로 갈라져 있어 당선인에 따라 교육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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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 팔 년 전 전교조 출신의 교육감 시대를 겪으면서 아이들에게 과도한 인권을 갖게 함으로 말미암아 교권은 무너지고 교사들의 지도 역량이 최저의 수준으로 일어났다는 시민들 사이에 불만이 파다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특히 코로나십구 전국에서 학교 현장을 지켜본 상황에 대하여 본 기자가 전에 쓴 기사에 코로나십구에 대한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대응 능력은 인천시 정책에 의존하여 무임승차를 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잘 아시다시피 인천시 교육청은 예산을 따로 집행하는 거대한 행정기관입니다.
네네. 그렇죠.
작년 이들의 모습은 말로만 떠들면서 쓸데없는 돈을 들여 홍보는 많이 했는데 인천시가 파악하고 대처한 코로나 대응 내용을 그대로 베끼는 행정을 일삼아왔습니다.
네. 네.
학생들이 코로나에 확진이 되어도 대처할 수 있는 창구가 없어서 학부모들이 우왕좌왕 애타는 모습을 많이 보았고 그때 본 기자가 강하게 비판을 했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또한 도성훈 교육감 체제에서 교장 공모제 시험 유출로 육 명의 교육청 직원이 형사처벌을 받았고 외부 채용 교장이 교갑에게 갑질하는 것에 대한 문제점과 특히 작년 구월부터 시행하고 있는 학교 구성원 인권조례를 막기 위해 인천시 교원단체 총연합회장을 맡고 있는 이대형 교수의 주도 아래 학부모 단체 올바른 교육사랑 실천운동 본부를 비롯하여 육십여 개 단체가 수도 없이 교육청과 시의회에서 시정을 요구하는 시위와 기자회견을 하였지만 묵묵무답인 교육청에 대하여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각오로 이대형 교육감 본인이 직접 교육감에 출마하겠다는 결심을 굳힌 것으로 당시 확인되었고 일단 예비후보 출마자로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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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난 이월 일일 예비후보를 등록하고 삼월 십오일 인천광역시 교육청에서 교육감 출마를 발표하고 공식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한마디로 진보 교육감을 선거에서 심판을 받게 하겠다고 강한 집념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기자들의 눈이 이대형 인천교육감 예비후보를 만났는데요.
네네.
그 인터뷰 내용을 사안별로 분석해서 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대형 예비 후보는 보수의 아이콘 후보로서 단일화를 통해 단일 후보로 선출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하지만 말이죠. 김 기자, 제가 듣기로는 그 단일화가 그 성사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예, 합의에 의한 후보, 후보라고 하는지, 예, 좀 이해가 좀 안 됩니다.
예. 네.
여러분, 우리 시청자들께서 궁금하고 생, 생각하고 있, 있는 부분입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난 이 년 동안 올바른 교육사랑 실천운동본부에서 인천의 정치계 대표와 교육계 원로들과 학부모 단체들을 비롯한 사회단체 대표들이 모여서 자천, 타천의 보수 후보 십여 명을 만났고 이들 중 권진수, 고승희, 박승란, 이대형, 최계훈 등 다섯 명의 보수 후보가 출마 의사를 갖고 칠 회에 걸친 회의를 통해 작년 십일월 일일 권주시 씨가 불참한 가운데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선거인단 투표 오십 퍼센트로 합의를 했지만 최계훈, 박승란 후보가 이탈하여 고승희, 이대형 후보 이 명만 남았는데 고승희 후보가 이대형 후보를 지지하고 후보 사퇴를 하여 이대형 후보가 단일화 후보가 된 것입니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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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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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됐, 됐네요.
네.
자, 그런데 말이죠.
네.
일설에, 일설에 의하면 말이죠.
네.
다시 그 보수 교육감 그 후보, 후보들이 단일화를 한다고 하는데, 아시는 게 있으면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올교실 주도의 단일화 후보인 이대형 후보가 지난 이월 일일 인천선관위의 예비 후보를 등록하자 최계훈, 박승란, 허훈 씨가 예비 후보를 등록하여 보수의 참패가 예상되는 가운데 황우여 전 교육부 장관을 비롯하여 인천 원로들이 나서서 여론조사 칠십 퍼센트, 후보 각자의 모은 삼천오백 명의 선거인단 만 오백 명으로 직접 투표 삼십 퍼센트로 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또 허훈 후보는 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아, 참 답답하네요. 네. 그 참, 이, 그렇다면 말이죠.
네.
이대형 후보의 그 공약이나 이제 과거에 대해서 취재한 것이 있나요, 좀?
예. 네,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그 이대형 예비 후보의 많은 공약이 있습니다.
네네.
이 공약들을 기자들의 눈이 살펴보았는데요.
네네.
이 후보께서 직접 인천 시민에게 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기자들의 눈이 이 후보를 만났습니다.
네. 네. 네네.
일단 인터뷰 영상을 좀 들어보시죠.
네네. 네.
인천시 교육감 예비 후보이신 이대형 후보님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뭐 제가 이대형 그 후보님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공부를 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네.
예, 예, 예.
아유, 그, 저, 저 조금 떨립니다.
그래서 이제 예, 많은 공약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기자들의 눈이 이제 살펴보았는데요.
네, 네.
이 후보님께서 이제 인천 시민께 직접 이제 말씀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예, 거기에 대해서 좀 들어보려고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후보님 이제 그 구체적인 공약을 설명해 주신다면은 어떤 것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인천 시민들께 좀 한 말씀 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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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게 다섯 가지 공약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인천교육 삼 점 영 시대를 활짝 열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둘째는 사 차 혁명 시대에 맞는 경쟁력 있는 창의 융합형 인재를 반드시 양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청렴하고 공정한 인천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책임 있는 인천교육과 안전한 인천교육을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 삶에 희망을 주는 행복한 인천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공약을 가지고, 어, 이제, 어, 공약을 지금, 음, 이 구체적인 공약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저 두 번째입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한번 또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 이 후보님의 이제 구체적인 공약을 인천 시민들에게 이제 약속하셨는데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좀 넘어야 할 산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어떤 방법으로 이런 공약들을 구체화시킬 것이며 또 피부로 닿는 교권이 무너진 인천 교육에 대해서 이걸 바로 세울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인천교육 삼 점 영 시대를 위한 방안으로는 인천 미래교육발전연구원을 만들어서 이, 이 산하에다가 인천 메타버스 교육 플랫폼을 운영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인천교육 빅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우리의 어떤 그 이 교육에 관련된 데이터를 모두 수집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추진할 계획이고요.
네. 네.
인재 양성 프로그램으로는, 아, 인천형 누구나 영재 프로젝트 시행과 첨단 기업들이 참여하는 어, 진로 적성 체험관 신설 및 진로 교육원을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아, 미래 산업에 대비해서 교과목 개설 및 학교를 신설하고요. 신설하고 그다음에 메타버스로 구축되는 인천형 교육방송국을 제작 운영해서 공간 중심 미래형 학교를 구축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통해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영재 교육을 한다고 했는데 누구나 영재 프로젝트, 이것은 어, 누구나 일 등하는 인천 교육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네. 음. 음.
그래서 어, 공부 일 등 하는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일 등으로 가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컴퓨터 잘하는 사람은 컴퓨터 일 등으로 가는 거고, 어, 그런 어떤 자기 재능에 맞춘 영재 그 교육을 한번 실현해 보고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이게 뭐 어떤 구체적인 예산이나 이런 것들은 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아직은 뭐 예산은 그래 구체적으로 제가 생각해 본 적은 아닌데, 아직 예산까지는 지금, 어, 지금 짜고 있는데, 어, 교육 예산이 어, 한 오조 삼천억, 그 추경까지 합치면 한 오조 삼천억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럼 오조 삼천억 중에서 한 삼조 정도는 인건비, 그 경직성 경비로 나가고, 나머지 이조 삼천억 가지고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쓰는, 어, 그런 경비인데, 시설 등등 충분히 아마도, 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아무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김 기자 인터뷰 내용 잘 들었습니다.
네.
이제 경, 공약을 그 듣다 보니까 말이죠.
네.
상당히 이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공약도 근데 중요하지만 그 실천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 실천에 대한 그 다짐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취재한 내용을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네, 있습니다. 이대형 후보께서 인터뷰를 했던 설명 내용을 또 전달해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인천 이제 교육감 진보의 시대가 사실은 팔 년 동안 르네상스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사실 보수 쪽에 또 인천 시민들이나 많은 분들은 교권이 무너졌다.
네. 네.
또 이 교권을 바로 세워야 된다.
네.
그러면서 굉장히 반발이 심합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그러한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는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보수 단일화가 안 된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단일화 때문에 보수를 지지하는 또 보수 교육을 지지하는 많은 인천 시민들이 굉장히 좀 뿔이 났어요.
네.
이러한 문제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소를 시키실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 첫, 첫 번째 먼저 보수 단일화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수 단일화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네.
저는 그렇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지금 어, 저와 박승란 그 교장 선생님과 그 다음에 최계훈 교수님 이렇게 세 명이서 보수 단일화를 합니다.
음. 음.
여기에 심판을 누가 보시느냐?
음.
황우여 어, 교육부총리 하시던 그 황우여 장관님이 지금 음, 심판을 보시면서 거기에 어, 최, 저, 최순자 전 총장님, 그 다음에 정명환 전 구청장님, 그리고 박민서 어, 언론인협회 회장님, 이분들이 함께 같이 지금 심판을 보시고 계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저희들이 지난주에 어, 합의를 해서 전부 사인 서명했고, 그래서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구체적인 것은 이제 아마 사월 이십사일 모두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네.
어, 이제 끝납니다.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오일 아침 뉴스를 우리 시민들께서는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선생님들의 교권을 어떻게 살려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교권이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교육이 엉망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이 교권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어, 저는 살릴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는 우리 학생들이 어, 자기의 권리만 찾지 말고 의무를 이, 해야 될 의무를 갖는 이, 저, 이 규, 규칙을, 교칙을 음, 같이 만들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인권조례를 저는 폐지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인권조례를 폐지하고 학교에서 서로 함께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만들어가는 교칙을 만들자. 아, 이제 그래서 선생님들과 학생이 함께 이, 이 신이 나는 행복한 그런 학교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의 재교육이라든지 그런데 어, 예산을 아끼지 않겠다. 또 우리 학생들의 어, 재능을 발굴하는 그런 일에 아낌없이 예산을 투입하겠다.
저 이 후보님의 그 아주 교육에 대한 열정 잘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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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뭐 우리 기자들의 눈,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인천 교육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실 걸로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인터뷰에 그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그 인천 시민과 우리 그 기자들의 눈 구독자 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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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인천 시민 여러분.
어, 저 어, 삼십구 년 오롯이 교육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교원단체 회장으로서 어, 교원단체 활동을 하고 한 그러한 어, 교육 전문가로서 어, 반드시 이번에 어, 이 범보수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서 어, 이제 잊어버린, 잃어버린 어, 팔 년간의 전교조 교육감 시대를 마감하겠습니다. 그리고 행복이 넘치는 학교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 믿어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 기자.
네.
이번 그 보수 교육감 그 단일화를 위해 그 막후에서 말이죠.
네. 네.
이 년 동안 그 합의를 그 도출하기 위해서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고 하는데 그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고 그 교육계에 대한 그 분석을 끝으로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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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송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난 이 년 동안 인천 보수교육감 단일화를 위해서 일선에서 노력한 올교실 가용섭 상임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일단 또 가용섭 상임대표의 인터뷰 내용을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우선 우리 기자들의 눈 시청자와 인천 시민 여러분께 아무튼 가회장님의 어떤 내용에 대해서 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올바른 교육사랑 실천운동본부 상임대표 가용섭입니다. 제가 이 운동을 시작한 것이 벌써 이십사 개월이 되었습니다. 저는 교육에 대해 전혀 아는 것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 운동을 하게 된 것은 두 번의 인천의 진보 교육감들로 인하여 교육 현장이 정치 이념의 장으로 변했고 일부 여자 학교에서 학칙에 의해 치마가 내려 입도록 훈계한 선생님 열세 명이 해고되었고 학교의 비정규직 팔천오백 명을 민노총에 일괄 가입시켜 평생 직장으로 바꿔주었으며 교장 공모제 시험지 유출로 부하 직원 여섯 명이 형사처벌을 받았는데도 모르쇠로 일관하는 도성훈 교육감의 후한 무치와 학생에게 과도한 인권을 부여함으로 인해서 교권은 무너지고 한참 공부를 해야 하는 아이들이 공부를 게을리해서 학력 저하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다면은 그 인천 교육의 교권이 무너졌기 때문에 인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이 인천 교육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번 그 단일화에 적극 나서게 됐다는 걸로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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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단일화 과정에서 굉장히 그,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가회장님께서 더 한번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이 외에도 아주 많은 일들이 정말, 어, 시민들이 모르는 것들이 많은데 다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짧아서 이 정도만 하고요.
네. 예. 네. 네.
이 모든 것을 바꾸기 위해서 백년지 대계인 교육을 위해서 교육감을 바꿔야 하는데 지난 두 번의 선거에서 보수 교육감 후보의 난립으로 진보가 교육감이 되었다는 사실에 보수 교육감 단일화를 꼭 이뤄내야겠다는 일념으로 이 일을 열심히 진행했지만 저희 부족한 소치로 인하여 아직까지 완전한 단일화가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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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황우여 전 교육부 총리를 비롯하여 인천에 덕망 있는 분들이 나서서 단일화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단일화가 꼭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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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올 고실에서 제가 또 단도직입적으로 한마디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이 올 교실을 이렇게 만든 경위는 교육감 단일 후보를 위해서 만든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데 이걸 또 한 이 년 동안 공을 들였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아니 왜 이렇게 교육 단일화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고 거기에 또 그 구성원들 이런 분들이 그 어떤 마음으로 이 교육감 단일화를 위해서 내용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이천이십 년 사월 어, 중순경부터 이 일을 시작해가지고 무려 회의를 한 서른다섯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그 후보로 거명된 분들이 한 열 분 정도 되는데 제가 일일이 다 만나서 찾아가서 만나 뵀습니다.
네. 네.
만나 뵙고 거기에 이제, 어, 본인의 뜻에 의해서 처음에 권진수 전, 어, 인천시 교육감 대행, 그리고, 어, 이대형 경인교육대학교 교수, 그리고 박승란 숭의초등학교 교장선생, 그리고 허훈, 어, 전 운봉공고 교장선생, 이렇게 처음에 네 분을 만났고 나중에, 나중에 이제 최계훈, 최계훈 그 인천대 교수가 합류를 해서, 어, 저와 이렇게 교감을 가진 분은 여섯 분입니다.
네. 네. 예. 네.
여섯 분인데 그 허훈 씨는 이곳에 합류를 안 했고 다섯 분이 합류를 해서 그, 어, 단일화 룰을 위해서 한 일곱 번 정도 회의를 했죠.
네.
그래서 작년 십일월 일일 날, 어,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어, 선거인단 투표로 하기로 결정을 받습니다.
네.
그런데 십일월 이십이, 이십삼일 날 등록을 하기로 해놓고서, 어, 최계훈 인천대 교수님과 숭의초등학교 박승란 교장 선생님이 등록을 하지 않아서, 않아서, 어, 우리 후보 고승희 그리고 이대형 두 분이 어, 등록을 했, 했고 올해 일월 삼일 날 그 고승희 후보가 이대형 후보를 지지하면서 후보를 사퇴를 해서 이대형 후보가 저희 단체 올바른 교육사랑 실천운동본부의 후보가 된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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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꼭 단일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계십니까?
네, 이루어져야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진보의 교육 시대를 끝내겠다.
네, 끝내야지 됩니다.
네.
자, 김 기자, 방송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논평을 해주시고 기자들의 눈은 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인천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이대형 예비 후보와 가용석 상임대표의 다짐과 우려를 잘 들으셨습니까? 교육은 미래의 대한민국입니다. 인천시장과 기초단체장을 비롯한 시군구 의원들의 선거의 한 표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교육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시민들의 많은 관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교육감 선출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할까요? 각자 선택하고픈 후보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들 본인이 미래 인천 교육을 이끌 적임자라고 합니다. 본인만이 인천 교육을 개혁하겠다고 합니다. 정치나 교육감 후보는 상식과 공정을 지킬 수 있는 후보가 국민에게 필요합니다. 기자들의 눈은 인천 교육을 누가 더 잘할 수 있는지 분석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방송 잘 보셨다면 인천 교육에 대해서 또 교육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기자들의 눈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